안녕하세요. 자, 어, 고전 산문 두 번째 과제 음, 홍계월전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할 건데, 음, 일단 지난, 지난주에 했던 지문이 우리 최척전이었죠. 최척전은 푸실만 하셨을 거야, 그쵸? 그때 뭐 이제 피드백을 해보니까 어, 다들 잘 풀었어. <laughs> 저 관동별곡이랑 세트였잖아, 우리 고전시가 고전산문. 관동별곡에 비해 그래도 최척전은 읽을만 했다. 그리고 풀어낼만 했다. 그 와중에도 틀려, 틀리고 있죠. 어, 그건 이제 고전시가와 고전산문의 어려운 이유가 다르기 때문인데, 고전시가가 어려운 이유는 해석의 접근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이 많죠. 고전산문이 어려운 이유는 고전이라 어려운 것도 물론 그 말투가 어색하고 이질감이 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은 소설의 어려움이 큽니다. 소설의 어려움이라는 거는 어, 인물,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 와중에 인물들 관계가 잡히지 않으면 그러면 소설이 어려워지죠. 아마 최척전보다는 이 이번 주에 하셨던 이 홍계월전이라는 지문이 조금 더 어려운 사람은 어려웠을 수 있어. 어. 좀 특이하죠? 주인공의 이름이 두 개입니다, 지금. 자, 어, 홍계월전 작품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우리는 지금 수능적으로 지문을 처음 본다는 음, 상황을 설정하고 여러분들에게 지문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해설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지문 안에 있는 내용 위주로만 진행을 할게요. 자, 바로 지문으로 들어가 보자. 자, 시작합니다. 인물 잡아주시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자, 첫 줄부터. 자, 여공이 물러나오자. 여공 잡아주시고, 위공이 있네요. 그 다음 정렬부인이 있네요. 다시 일어나 칭찬하기를. 어지신 덕택으로 계월을 구하사, 어, 계월을 구했나봐요. 이게 홍계월전이고 계월은 주인공이겠지? 계월을 구하사 친자식까지, 친자식같이 길러 입신양명하게 하시니 은혜가 백골난망이로소이다. 까지. 벌써 여러 인물이 나왔네. 그치, 여기 보니까 여공이 있는데, 어, 위공이란 사람과 정렬 부인이 뭐래냐 지금. 자, 칭찬해드리고 있네요. 그치? 뭐라고? 어지신 덕택으로 계월을 구하사 친자식같이 길렀대요. 그래서 계월을 양육했나봐. 자, 요 정도 상황. 지금 여기까지 벌써 던져진 상황이에요. 잡히지? 하며 슬픈 감회를 금치 못하거늘. 자, 정서는 언제나 중요합니다. 여공이 더욱 감사하며 공손히 응답하더라. 아유, 무슨 소릴요. 평국과 보국이 또한 엎드려 먼 길, 어, 평국, 보국, 네, 엎드려 먼 길에 행차하심을 치하하더라. 뭐, 먼 길을 행차하셨나봐요, 여공이. 음.
자, 되지? 위공과 정렬부인이며 기주후와 공렬부인과 춘랑도 또한 자리에 참례하고 양윤이 또한 마음의 기꺼함을 헤아리지 못하고 이날 큰 잔치를 배설하고 큰 잔치를 베풀었다는 얘기입니다. 삼 일을 즐기니라. 파티. 자, 이때 천자, 천자 뭐죠? 황제. 신하들을 돌아보고 이르기를 평국과 보국을 한 궁궐 안에 살게 하리라. 어, 뭐 되게 총애하는 신하들인가 봐요. 어. 하시고 종남산 아래에 터를 닦고 집을 지을세 천여 칸을, 와씨, 방이, 방이 천 개요? 불일성지로 지으니 그 장함을 헤아리지 못할지라. 집을 다 집은 후에 노비 천 명, 수성군 백 명씩 내려주시고 채단과 보화를 수천 발이 상으로 내려주시니 평국과 보국의 황은의 축수, 황은의 축수, 응. 성은의 감사. 엄청 개쩌는 집을 줬네요. 축소하고 한 궁궐 안에 침소를 정하고 거처하니, 같이 살아? 잠깐만, 평국과 보국은 뭐야? 남자 둘 아니었어요? 어, 뒤에 보시면 아니죠. 그 궁궐 안 넓이가 십리가 남은지라 위와 거동이 천지 천자와 다름이 없더라. 와, 거의 뭐 황제 수준의 황제 수준의 거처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죠? 자, 이때 평국이 전장에 다녀온 후로 자연 몸이 곤하여 피곤하여 음, 병이 침중하니 음, 병이 침중하니 병들었어요. 음. 집안이 경동하여. 자, 우리 대경하다 고전소설에 많이 나오지. 대희하다 하면 뭐야? 크게 기뻐. 어, 대경왈 그럼 뭐였죠? 크게 놀라. 자, 놀라 움직이는 거예요. 집안이 놀라서 음, 움직인다는 건데, 경동하여 주야 약으로 치료하니, 주야 약으로 치료하니 천자께서 이 말을, 이 말을 들으시고 매우 놀라서 명의를 급히 보내요. 자, 뭐라고 하는지 아시겠지? 뭔 말이야? 어, 평국이 아파요. 그래서 천자가 어, 그 집안도 놀래가지고 주야 약으로 치료하고 있고, 황제께서 매우 놀라서 명의를 보내는 거야. 자, 병세를 자세히 보고 오라. 만일 위중하면 짐이 친히 가보리라. 음. 자, 그래서 황제가 지금 케어해 주는 거죠. 하시고 어의, 황제의 의사입니다. 명하사 보내시니 어의 황명을 받자와 평국의 침소애가 병세를 진맥하니 병세 위중하지 아니한지라. 아, 별로 안 아팠어요. 속히 약을 가르쳐 쓰게 하고 천자께 사실을 아뢰더라. 자, 여기 중요하죠. 자, 여기에 대화 상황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잡습니다. 어의가 아뢰었어요. 평국의 병세는 위중하기 아니하옵기로 약을 가르쳐 쓰라 하옵고 왔사오나 또한 괴이한 일이 있습니다. 어, 무슨 연고가 있더냐? 자, 평국의 맥을 보오니 남자의 맥이 아니오매 이상하여이다. 자, 이게 핵심이죠.
남자의 맥이 아니다. 어, 자, 그럼 여자네? 천자 그 말을 듣고 이르시길 평국이 여, 여자면 어찌 적진이 나가 적진 십만 대병을 소멸하고 왔으리요. 와우, 평국의 업적입니다. 평국의 얼굴이 도화색이요 체격이 작고 약하여 혹 미심하거니와 아직은 누설하지 말라. 어. 혹 미심하거니와, 그러니까 어의의 말을 듣고 의심은 하는 거야. 근데 아직 누설하지 마라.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라. 하고 자주 문병하시니라. 여전히 케어합니다. 천자는 완전히 평국 빠예요. 자, 이때 평국이 병세에 점점 나음을 생각하되, 자, 어의가 나의 맥을 보았으니 필시 본색이 탄로날지라. 이제는 할 일 없이 되었으니. 할 일 없어? 백수예요? 고전시가에서 할 일 없다 혹은 할 일 없다. 자, 요렇게 잡아줍니다. 할 수 없이 되었으니. 여복을 갈아입고, 여자 옷 갈아입고, 규중, 규. 우리 고전시가에도 규원가 있죠. 규 나오면 어, 조선시대 양반 여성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몸을 숨어 세월을 보냄이 옳다. 자, 뭔 말이야? 자, 뭐 말투가 이질감이 크지만 현대어로 바꿔보자. 의사가 나의 맥을 봤으니 필시 나의 본색이 탄로날 거야. 그럼 본색은 뭔데? 여자. 여자였어요. 이제는 어쩔 수 없으니까 여자 옷을 입고 규중에 숨어서 세월을 보내는 것이 옳다 하고 남복을 벗고 여복을 입고 부모 앞에 베어 느끼며 뺨에 두 줄기 눈물이 종행하거늘 부모 또한 눈물을 흘리며 위로하더라. 갑자기 울어? 갑자기 울어? 응. 아니, 여잔데 왜 울어? 여기서 상황 맥락 공감해 주셔야 됩니다. 응. 울음, 응. 평국의 울음, 그 다음에 응. 부모의 위로. 지금 이 상황이 갑자기 왜 튀어나왔냐고. 많이 틀렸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에 삼 번. 울음을 터뜨리며 서러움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게 왜 서러운 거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서러운 걸까? 일단 서러운 이유를 얘기해보자면 이게 이제 홍계월전이라는 작품의 한계이기도 한데 지금 뛰어난 여성 영웅에 대한 소설이야. 어, 그 여성 영웅이 남성을 압도하는 업적과 그리고 남성을 압도하는 그 실력을 보입니다. 그리고 지위도 더 높고요. 남편보다 지위가 높아. 그런 상황에서 여자지. 여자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여잔데도 그냥 관직에 진출해서 하면 되잖아. 계속 일하면 되잖아. 근데 아무튼 뭐, 어, 왜 못하냐라는 걸 떠나서 못해요 지금 상황이. 그치? 조선시대잖아. 그리고 왜 못하는지는 짐작은 할 수 있겠지. 여자는 지위가 없으니까. 그걸 극복하지 못한다는 게 이 소설의 한계기도 해. 그래서 지금 여자인 걸 들킨 게 어쩔 수가 없고 그래서 규중에 몸을 숨어서 세월을 보낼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울어요. 그러면 이쯤 되면 서러움이라는 워딩이 나왔을 때 충분히 얘기되는 거 아닌가요?
나는 왜 서러운지 공감해서, 아, 공감하지 못하겠어 이러지 마시라고. <laughs> 지금 이 작중의 평국이라는 캐릭터의 상황상, 음, 상황을 지금 느끼셨으면 서럽다고 판단해 주셔야 돼. 자, 중략 줄거리 갑니다. 이후 홍계월, 평국. 야, 이거 은근히 중요해. 잡아줘. 아까 내가 일부러 얘기는 안 했는데 지금 계월을 구해준 거 고맙습니다. 키워줘서 고맙습니다라고 여공에게 위공과 정렬 부인이 그랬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 지금 그 다음 평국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까 그럼 계월은 뭐였냐 궁금해 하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홍계월전이고 지금 보니까 평국이 주인공인 것 같았고 여기서 잡힙니다. 이후 홍계월이 평국이에요. 물론 홍계월전이 고등학교 때 내신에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알고 계셨겠지만 만약에 이 지문을 처음 만났다 그러면 여기서 잡아줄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지. 괜히 나온 게 아니겠지, 중략줄거리가. 자, 갑니다. 천자의 주선으로 보국과 혼인을 하게 되는데 군영 및 집안에서의 사건 등으로 남편 보국과 갈등을 겪으면서 남편과 홀로 지내게 된다. 자, 뭐 갈등 내용은 얘기 안 할게요. 각설. 음, 자, 한 편 정도로 잡아주세요. 고전소설 맨날 나오죠. 각설, 차설. 음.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장면, 이런 뜻이야. 이때 남관장이 잡아주세요. 인물 장계를 올리거늘 천자 즉시 뜯어 열어보시니 하였으되 하고 여기 장계 내용이 있습니다. 음, 자, 뭐래? 오왕과 초왕이 반하여 지금 장안에 범하고자 하옵나이다. 장안은 궁궐이죠. 수도예요, 수도. 어, 수도라고 하자. 오왕은 구덕지, 구덕이 아니고요, 사람입니다. 대원수로 삼고 초왕은 장맹길을 얻어 선봉을 삼아 장수 천여 명과 군사 십만 권을 많기도 하네. 호주 북지 십여 성을 항복받고 형주자사 완태를 베고 어, 지쳐옴에 소장의 힘으로는 방비할 길이 없사와 감히 아래오니 바라옵건대 황상은 어진 명장을 보내어 막으소서. 음. 자, 장계 내용 잡히나요? 장계 내용 뭐래요? 음. 자, 지금 남관장이 음, 천자에게 보낸 음, 장계 내용이 지금 어, 오왕과 초왕이 뭘 일으킨다. 이거 반란이라 그러죠. 어, 반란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내용의 장계. 이게 B네요. 문제 구성이 되겠네요. 자, 가자. 하였거늘 천자 보시고 크게 곤란하사 온 조정의 신하들을 모아 의논하시되 우승상 명연태 아래기를 이 도적을 좌승상 평국 또 나왔네요. 우리의 주인공 보내어 방비할 것이니 급히 영을 내려 부르옵소서. 천자 들으시고 한참 뒤에 평국이 전일에는 출세하였기로 불러 국사를 의논하였거니와 지금은 규중 여자라 어찌 영으로 불러들여 전장에 보내리요. 뭔 말이야? 말투 잡아줘.
지금 아무튼 여자로 규중에 있는데 전장에 보내는 게 맞을까? 라고 지금 못 보낸다라고 단정한 게 아니야. 맥락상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하시니 신하들이 아뢰기를 평국이 지금 규중에 처하오나 이름이 조야에 있삽고 또한 장록 또한 영구하오니 관직이요. 어찌 혐의하오리오 하거늘 천자 마지못하여 급히 평국을 영으로 부르시니라. 자, 결국은 불렀습니다. 상황. 이때 평국이 규중에 홀로 있어 매일 시비, 시비는 종이죠. 음. 을 데리고 장기와 바둑으로 세월을 보내더니, 자, 여기 일단 기억하세요. 장기와 바둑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관이 나와 천자가 부르는 명을 전하거늘 평국이 크게 놀라여 급히 여복을 벗고 여자 옷 벗고 조복으로, 자, 옷이 바뀔 때마다 평국의 입지가 달라지죠. 자, 조복은 이제 한 일개 여자로서가 아니라 한 나라의 신하로서를 상징하는 옷이겠지. 사관을 따라 어전에 엎드리니 임금에게 와서 천자 크게 기뻐하며 이르기를 경이, 신하를 지칭하는 이인칭 대명사죠. 규중에 처한 까닭에 오래 보지 못하여 주야로 낮밤으로 사모하더니 어, 이제 경을 보매 기쁘게 헤아릴 수 없거니와 짐이 덕이 없어 지금, 자, 일단 잠깐 여기까지. 기쁘게 헤아릴 수 없거니와 보고 싶었다 이 얘기지. 너 집안에 있어가지고 규중에 있어가지고 오래 보지 못해서 보고 싶었는데 봐서 기쁘다. 그리고 지금 상황 얘기해줘야지. 짐이 덕이 없어 지금 오초 양국이 반하여 호주 북지를 항복받고 남관에 넘어 황성을 범하고자 한다고 하니 경은 마땅히 출사하여 사직을 안보하게 하라. 뭐 help죠. 도와줘. 주인공 도와줘. 평국이 엎드려 아뢰기를 신첩이 외람하와 폐하를 속이 없고 공우장록을 받자와 영화로 지내옵기 황공하온데 죄를 사하시고 이토록 사랑하옵시니 신첩이 비록 우매하오나 힘을 다하여 폐하의 성은을 만분의 일이나 갚을까 하오니 이를 근심하지 마옵소서. 음. 오케이. <laughs> 전개상 어떻게 되겠냐. 뒤에 나라를 구하겠죠. 문제 없겠죠. 음. 자, 됐나요? 홍계월전. 그리고 뒤에 역시 뭐 천자를 구하고 나라를 구하고 여성 주인공, 남성을 압도하는 여성 주인공이 활약하는 군담 소설이었습니다. 자, 문제로 갈게요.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자, A, B 잡아줄게. A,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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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인 거 알려지는 부분. 그 다음 B, 장계 내용. 자, 갑니다. A와 B는 모두 정황을 전달하는 주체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나타나 있다. 야, 정황을 전달하는 주체 A에선 누구예요? 어이죠. 어, B에선 누구예요? A에선 어이고 B에선 장계, 장계 누가 올렸어? 남관장. 응. 남관장이잖아.
둘 다 어휘가 지금 전달하는 메시지가 중요하고요. B에서도 남관장이 전달하는 장계의 내용이 중요한 거지. 여기서 어휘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 있어? A, no. B에서 남관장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 있어? No. 되나요? A는 대화를 통해. 네. 자, 대화를 통했는지 보세요. 그랬네요. 어. 자, 그 다음 B는 요약적 제시를 통해. 자, 요약적 제시가 뭐야? 긴 시간 동안 있었던 많은 일들을 서술자가 혹은 인물이 음, 사건을 요약하여 간결하게 제시를 해야 되는데, 자, 맞는지 보세요. 장계 내용이 매우 요약적이네. 장안을 범하고자 했는데 오왕은 이랬고 초왕은 이랬고 어, 항복받고 완태배고 오고 있으니 어떻게 하죠? 자, 요약적 제시 맞네요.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A는 인물의 외양 묘사 있나요? 편국의 얼굴이 도화색이요. 체격이 작고 약하다고 하긴 했는데 인물의 외양을 자세히 그림을 그리듯 묘사하고 있다. 애매하지. B는 과장된 표현을 통해, 음, 과장이 아니라 팩트죠. 장면을 극대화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 과장된 표현 아니고요. 어, 외양 묘사는 자, 애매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사 번 A와 B는 모두 여러 가지 사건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나요? 자, 보세요. A에서는 편국이 여잔데요. 상황 하나. B에서는 동시다발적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발생한 상황이지 모두 여러 가지 사건이 동시에 발생한 거 아니라고 부정해주세요. 오 번 A에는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해야 할 상황이, 야, 아직은 누설하지 말라고 유보하고 있잖아. 어. B에는 문제 해결을 유보해야 할 상황이, 유보가 뭐야? 보류죠? 미뤄두는 거. 어. 자, 만나보세요. 지금 어진 명장을 보내어 막아야 되는 거 매우 급한 상황 아닌가요? 어. 유보해야 할 상황도 제시되어 있지 않다. 자, 답은 이 번이고요. 오 번 갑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부터. 기역. 여기네요. 편국과 보국이 또한 엎드려 먼 길에 평안히 행차하심이 치하하더라. 음. 홍계월과 보국이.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잡아줬어야 되는 거. 어? 홍계월 아닌데? 편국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중략 부분에도 명시돼 있고. 자, 홍계월과 보국이 멀리서 온 여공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모습이죠. 니은 보시면 병이 침중하니 집안이 경동하여 주야 약으로 치료하니. 홍계원이 병, 홍계월이 병이 나자 집안 사람들이 많이 놀라며 경동 지극한 정성으로 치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부정할 수 있는 부분 없네요. 디귿.
음, 자, 여기 아까 그 부분. 부모 앞에 배어 느끼며 뺨에 두 줄기 눈물이 종행하거늘, 여기 느낌에는 흐느끼는 겁니다. 자, 슬퍼하고 있어. 아까 얘기한 부분. 편국이 울고 있다. 갑자기 부모는 위로하고 있다. 이 상황에서 여자인 게 알려지자마자 지금 편국이 옷을 갈아입고 울고 부모가 위로해. 자, 서러움을 드러내는 모습 부모 앞에서 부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냐는 거죠. 없다. 어, 역시 맞는 말. 사 번 리을. 지금은 규중 여자라 어찌 영으로 불러들여 전장에 보내리오. 천자가 조정에서 물러나 있는 홍계월을 다시 전쟁터로 보내야 하, 하는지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충분히 얘기할 수 있다. 어찌 보내리오, 보내지 못한다라고 단정한 거 아니라는 거 잡아달라는 얘기하는 겁니다. 오 번 미음. 경이 규중에 처한 까닭에 오래 보지 못하여 주야로 사모하더니. 음, 부분. 천자가 집안일에 매달려 있는 홍계월을 오랫동안 보지 못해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자, 어디를 부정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보지 못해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를 부정하신 분들은 틀렸습니다. 왜냐면 어, 주야로 사모하더니 오래 보지 못하여 라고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맞다고 잡아주셔야 돼. 그러면 천자가 집안일에 매달려 있는 홍계월 확인할 수 있나요? 편국 뭐하고 놀고 있었어? 십일 데리고 맨날 장기 바둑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집안일에 매달려 있는 홍계월을 오랫동안 보지 못한 게 아니다. 답은 오 번. 얘는 세부 정보를 잡아주셔야 되지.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잡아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의심을 해달라는 얘기야. 음, 세부 정보까지 의심을 하셔야 돼. 그렇지. 이거 틀리는 분들은 일단 이유가 두 가지인데 삼 번에서 왜 서럽지? 라는 거 플러스 오 번에서 어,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그렇지 하고 앞에는 뭉개버리고 뒤에만 잡아준 부분들이 분들이 예, 틀린 거죠. 자, 확인해주고 갑니다. 보기 추론 문제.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홍계월은 비범한 능력을 가진 여성 영웅 홍계월의 활약상을 그린 작품이다. 고난 위기 극복, 영, 이걸 영웅 소설 구조를 유지하면서 여성 영웅의 형상을 그려낸다. 특히 주인공은 여러 차례 위기를 겪게 되는데 어린 시절에 겪는 일 차 위기가 있었나 봐요. 근데 조력자의 도움으로 고난을 음, 극복하게 돼요. 이 부분은 안 나, 어, 언급만 됐죠. 음. 앞부분에 어딘지 찾아봐. 이 차 위기에서는 여성에 대한 사회적 제약으로 인해 개인적 고난을 겪게 되는데, 자, 여기 확인해 달라고. 왜 서러워했어? 여성에 대한 사회적 제약이 있었던 거잖아. 그런 중에 국가의 위기가 발생함으로써 모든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부분에서 끝났죠, 지문이. 자, 일 번. 부정할 수 있는 부분 있는지 보세요. 신하들이 나라의 위기를 해결할 인물로 홍계월을 적극 추천했죠.
홍계월의 뛰어난 능력, 뛰어난 능력이니까 그랬겠죠? 부정할 수 없다. 다음, 홍계월이 정체가 탄로나면 나란 일을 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에서 여기서 정체는 뭐? 여성. 그리고 그랬잖아. 나란 일을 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규중에 처박혔잖아요. 그래서 여성의 사회적 참여에 제약이 따랐음을 짐작할 수 있군. 사회상 짐작할 수 있다. 여기도 있네요. 여성에 대한 사회적 제약이 있었다고 확인할 수 있겠다. 인물의 대사에서도. 자, 홍계월이 궁궐에서 천자에 못지않은 생활을 한 부분은 있었죠. 근데 천자의 노여움, 야, 이 지문에서 천자가 노여워한 부분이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 그리고 천자는 이 뭐 거의 뭐 그 자기 딸인가 싶을 정도로 엄청 챙기지 않아요? 어. 자, 노여움을 산 적 전혀 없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 이 차 위기도 당연히 아니겠죠, 여기. 그리고 응, 아니죠. 답은 삼 번. 사 번. 여공이 어린 홍계월을 구하여 인물 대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사 확인. 입신양명하게 한 것에서를 어, 그 위국, 위공과 정렬 부인이 고마워했죠. 주인공이 일 차 위기를 조력자의 도움으로 극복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아, 그러면은 보기까지 고려했을 때 지문 내용의 조력자가 여공이었군. 잡히네요. 맞는 말. 오 번. 홍계월이 천자의 부름을 받아 사직을 보존하라는 명을 받은 것에서 국가의 위기와 개인적 고난을 동시에 극복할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군. 이건 뭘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요 보기에서 국가의 위기가 발생함으로써 모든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다는 게 지문의 후반부의 내용이 여기 아니냐라는 거를 느끼시란 얘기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천십육 학년도 유월 모평 문제였고요. 어, 뭐 그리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다고 판단이 되지만 우리 소설 지문을 어려워하는 학생들 중에 인물 많이 나오면 조금 인물 관계에 매몰돼 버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홍계월과 평국의 관계조차 본인이라는 거, 그거조차 못 잡으신 분들이 간혹 있었어요. 자, 내용의 흐름은 어렵지 않고요. 어, 두 번째 고전 산문 지문이었는데, 예, 내가 지금 이 지문 해설하면서도 뭘 강조하는지 아시겠지? 내가 처음에 써놓고 시작했네. 인물 잡는 게 소설 지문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앞부분 줄거리도 없잖아요, 지금. 그러다 관계를 잡으시고 이 관계를 가진 인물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잡으시면 거기부터는 조금 가속이 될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중략에서는 다시 감속하셔서 어, 다시 내용에 적응할 준비를 해주셔라. 어. 자, 뭐 해설 강의가 조금 길었는데요.
우리 아직은 뭐 그리 어려운 지문이 막 나오진 않았지? 그리고 우리 지금 꽤 자세하게 지문을 분석하고 선지를 분석하고 선지 다섯 개 다 보고 보기를 다 보고 하고 있는데 어, 계속 속도는 더해질 거예요. 속도가 더해지더라도 분석의 밀도는 어, 줄이지 않고 가주세요. 일단 지금은. 그리고 이게 나중에 쌓였을 때 소설은 현대 소설과 고전 소설을 보는 눈이 함께 장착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공이 쌓이실 때까지는 어, 과제를 조금 자세하게 탄탄하게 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고전 소설 우리 수특 이제 어, 오늘 기준으로 이번 주에 돌아오는 수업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진짜 고전 소설 수특에 들어가게 되죠. 그럼 수업 시간에도 얘기할 거고 피드백 시간에도 얘기할 거고, 피드백 시간 하면서 이제 쌓여가는 것들이 있을 거고, 시간은 지나면서 여러분들의 눈은 높아질 것이고, 어, 그렇게 하면서 또 다음 다음에 이야기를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말을 좀 천천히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배속으로 듣고 있지. 음. 음, 그래도 빨랐다 하시는 분들은 어, 피드백 시간에 좀 빠르더라 하면서 좀 몰랐던 부분들 어, 체크해 주시고, 소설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고전 소설이라서 모르는 단어들이 좀 많을 수 있어. 그 단어들도 체크 좀 해주세요. 궁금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피드백 어, 이 지문에 대해서, 그리고 고전 시가도 마찬가지. 어, 다 푸셨고 숙제 A, B 잘 하신 분들이라도 물어볼 거 있거나 상담사항 있거나 하신 분들은 어, 그 상담 예약해 주시면 됩니다. 해주시고 모르는 건 질문해 주시고, 그리고 이거 지금 피드백 시간에 하나하나 다 할 수 없는 거 알죠? 내가 내용을 싹 읽어줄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푸셨나? 넌 이게 문제다. 어, 어, 당신은 어, 지문을 볼 때 요렇게 보시면 안 된다. 왜 아직도 그러냐? 라는 식의 좀 방법적인 이야기들을 해야 되니까, 자, 어, 두 번째 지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 음, 다음 숙제도 성